자, 5대5 경기입니다. 5대5. 또! 또! 자, 갑니다. 자. 짜! 짜! 자, 2입니다. 2인. 아, 위로 리시브. 위로 토스. 자, 비비기 받았어. 짜! 짜! <laughs> 경기. 야, 올렸어요. 여기서! 뒤에 수비.
두 명 더?
두 명 더. 헤이. 자, 5대5 경기입니다. 5대5. 또! 또! 거의 뭐 폭행 수준이죠, 지금. 자, 1영 플레이. 넘어갑니다. 자, 바운드. 자, 멉니다. 야, 여기서 뒤집습니다. 자, 실수하면 지고 받으면 이깁니다. 자, 5대4. 자, 갑니다. 자, 짜! 짜! 자, 2입니다, 2인. 자, 서브 갑니다. 야! 나이스 서브. 자, 리시브 좋구요. 토스 좋구요. 자, 받았습니다. 와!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쭉. 자, 오케이. 자, 수중전입니다. 수중전 연습. 자, 올리고. 자, 받았습니다. 아.
아, 여기 물 튀는 것도 막 대회 느낌이네. 막
예, 예, 아, 수중전. 자, 실제 수중전 느낌으로. 자, 받아냅니다. 좋구요. 자, 넘기면 됩니다. 너 좋았어. 받았습니다. 자, 잘 튕겼고. 자, 갑니다. 가자! 가자!
아웃 아니에요?
아, 인이에요. <laughs> 자, 공 날아갑니다. 자, 받고 올리고, 자, 자, 우와! 아, 발끝에 걸릴 뻔했어요. 거의 근접하게 갖다 댑니다. 자, 홍관장 팀 대 105팀. 비올 때는, 아, 위로 리시브. 위로 토스. 자, 비비기 받았어. 자! 자! <laughs> 역전! 야, 역전, 역전, 역전. 105팀 역전합니다. 자, 위로 받습니다. 자, 홍관장님 공격. 비오는 날! 비오는 날! 따! 자, 9대9입니다. 9대9. 자! 빠! 자, 갑니다. 자. 받고요. 올립니다. 자! 아! <laughs> 이게 수중전이기 때문에 모릅니다. 오케이. 자, 자, 자. 자, 잘 살렸습니다. 아주. 가자! 와. 자, 갑니다. 자, 플레이. 자, 11대 10. 자, 받고요. 자, 가자! 아. 나이스 서브. 아, 아깝습니다. 11대 12. 자, 한 점 리드합니다. 105팀 플레이. 리시브. 자, 올리고, 자, 멀어요. 여기서! 아, 여기서!
낮은 서브로.
자, 낮은 서브. 자, 자, 갑니다. 자, 자, 들어갔습니다. 나이스 안추. 자, 비오는 낮은 서브 잘 받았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낮은, 자, 실제 수중전 서브입니다. 받아냈습니다. 나이스, 나이스, 플레이, 플레이, 플레이. 자. <laughs> 아깝습니다. 아, 잘 받았어요. 나이스. 자, 실제 수중전 서브입니다. 나이스. 천천히, 좋아요. 자! 자! 야, 나이스 공격. 아. <laughs> 자, 플레이. 자, 실제 수중전 서브. 칼리시브. 아, 수중전 칼리시브. 이야! 들어갔어요, 들어갔어요, 들어갔어요.
이야, 이야, 받았습니다. 야, 이 강력한 걸 받습니다. 다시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자, 갑니다. 아웃입니다, 아웃입니다. 예, 조금 나왔습니다. 약간, 약간. 와, 들어가면 점수인데. 자, 송기주 선수. <laughs> 플레이. 자, 송기주 선수. 나이스 수비! 나이스 수비! 공격! 야! 와, 예. <laughs> 자, 15대 15. 자, 수중전 경기. 야, 올렸어요. 여기서! 자, 플레이. 자, 실전. 아, 조금 나갔습니다. 아, 아깝습니다. 아깝습니다. 오케이. 자, 갑니다! 자. 머리 닿습니다. 스쳤습니다. 하이. 자, 넘어갑니다. 아, 나이스 수비! 오, 나이스! 야, 수비 좋아요. 수비 좋았어요. 자! 예. 아, 자, 7대7 동점. 아니야, 이거 없어요. 번호가 하나. 7대7입니다. 아, 8대7 역전, 역전. 야, 야, 송규재 받았어. 자! 아. <laughs> 자, 105팀. 자, 수중전 4강 경기. 자, 수중전 4강 경기. 아! <laughs> 할 수 있을 것인가, 플레이. 자, 좋아요. 오케이, 받았어요. 자! 자! 우와! 우와, 갖다 댔습니다. 야, 갖다 댔어요, 갖다 댔어요. 자, 오케이, 갑니다. 자, 수중전 서브, 안축 서브. 쫙, 받았습니다. 자! <laughs> 자, 20대 19. 안축 밀어차기 서브. 엄청 밀립니다. 아, 받았어! 봤어! 자! <laughs> 나이스 수비, 나이스 수비! 자, 오케이, 20대 듀스, 듀스 하면 듀스.
여기서 또 다시 한번.
또다시 밀어차기. 예. 약하게. 아, 나이스. 자! 이야, 받았다. 왼발, 왼발, 아이고! <laughs> 자! 오케이! 아! <laughs> 105팀 승리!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나이스, 나이스.
예.
아, 그냥.
수중전. 아, 우리 수비 오늘 뒤에서 받느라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자, 예, 4대8 <laughs> 졌습니다.
4대8 좋네요.
<laughs>